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 해설 강의, 이번 시간은 해커스 제이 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분사무소에 관련된 것으로 어, 옳은 것입니다. 일 번 A광역시 B구에 분사무소를 설치하는 갑은 B구청장에게 신고해야 된다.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이 번은 갑의 주된 사무소가 소재하는 등록관청 내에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지문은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합니다. 다만 특수법인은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사 번은 업무정지기간 중에는 공동으로 사무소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오 번은 갑이 제출하는 분사무소 설치신고서에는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제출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세 가지죠. 책임자 실무교육 수료증 사 번, 그 다음에 보증설정 증명서류, 그 다음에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우리 암기 프린트 십팔 번 맨 밑에 있습니다. 아, 십팔 번이 아니라 사 번에 있네요. 암기 프린트 사 번. 자, 다음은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장 등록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인장 등록 위반하면 개공은 업무정지, 소공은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이 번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의 경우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다. 등록해야 된다. X 할 수 있습니다. 안하고 주된 사무소 인장을 사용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의 경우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실명도장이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소속공개사는 고용신고할 때 같이 인장 등록해도 되고, 개업공개사의 경우 등록 신청할 때도 되고, 그리고 별도의 인장 등록 신고서에 의해서 해도 됩니다. 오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주된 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상업등기규칙에 의해서 신고한 법인의 인장이어야 합니다. 법인의 대표자 인장이 아니라 법인의 인장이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휴폐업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기역, 폐업신고, 휴업신고는 전자문서 안됩니다. 왜냐하면 등록증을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방문신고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니은, 휴업의 경우, 업무정지의 경우 간판 철거 안 해도 됩니다. 간판 철거는 사무소 이전, 폐업, 등록 취소 세 개만 간판 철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삼 개월 초과해서 휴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만 신고하니까 육 개월간 휴업, 이 개월간 휴업하려면 신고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관할 세무서장이 부동산 중개업의 폐업 신고를 받아서 이를 해당 등록관청에 송부한 경우에는 부동산 중개업 폐업신고서가 제출된 것으로 봅니다. 맞습니다. 이제 사업자 등록 폐업을 하거나 중개업 폐업하는 것, 등록관청 가든 사업 세무서에 가든 둘 중에 한 군데 가서 하면 됩니다. 민원인의 편의를 위해서 도입된 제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번 문제입니다. 일반 중개계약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일반 중개계약서 법정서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일반 중개계약서는 서식을 반드시 사용할 의무 없고 전속중개계약서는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일반 중개계약서 삼 년 보존해야 된다. X입니다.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 의무 없습니다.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 삼 년 보존해야 되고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 매수신청 대리 관련 서류도 오 년 보존해야 됩니다. 사 번에 중개의뢰인은 동일한 중개사물에 대하여 다수의 개업공개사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 군, 여러 군데 여기저기 팔아달라고 내놓을 수 있습니다. 전속은 특정한 개업공개사의 하나의 중개를 일임하는 중개계약입니다. 오 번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는 정보망에 정보를 공개할 의무는 없습니다. 의무는 없지만 공개해도 법 위반은 물론 아닙니다. 자, 다음은 십오 번 문제입니다. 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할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일반 중개계약서는 사용 안 해도 됩니다. 이 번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은 원칙 삼 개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틀렸고, 삼 번 정보 공개한 때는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다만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죠. 정보 공개한 때에는 칠 일 이내 정보 공개해야 되고, 공개한 때는 공개한 사실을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을이 공개해야 될 정보에는 벽면 및 도배 상태가 포함된다. 네, 벽면 및 도배 상태는 포함되는데 바닥면의 상태는 확인 설명은 해야 되지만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 보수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실비, 비용만 지불합니다. 다만 그 비용의 한도는 중개보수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에 한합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문제입니다. 확인설명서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확인설명 근거자료 등 란에 개업공개사가 확인설명 과정에서 제시한 자료를 기재하고요. 이 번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라는 라는 매도, 임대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기재하고요. 건축물의 방향은 주택의 경우 거실이나 안방 등 주실의 방향을 기재하고 내진 설계 적용 여부는 개업공개사의 기본 확인사항에 해당된다. 네, 기본 확인사항은 개업공개사 혼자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세부 확인사항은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 번 건폐율 용적률 상한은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보는 게 아니라 시군조례입니다. 시군조례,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X, 시군조례를 봐야 됩니다. 건폐율 용적률 상한은. 따라서 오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기본 확인사항이 아닌 것입니다. 십칠 번 기본 확인사항이 아닌 것. 기본 확인사항은 개업공개사 혼자서 알 수 있는 게 기본 확인사항이고요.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알 수 있는 것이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소화전 비상벨은 그 집에 들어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부 확인사항이고요. 내외부 시설물의 상태입니다. 벽면, 바닥면 및 도배 상태, 일조, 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 이런 것 전부 실제 권리관계 세부 확인사항이 되겠습니다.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되는 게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자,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모든 서식에 공통적으로 기재해야 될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제가 공통적으로 기재해, 기재해야 될 사항, 대권 잡으면 금세 실수한다. 대권 금세 실수, 대상 물건의 표시, 권리관계, 거래 예정금액, 취득 관련 조세, 실제 권리관계, 중개보수, 산출 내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통적으로 기재해야 될 사항, 기역, 니은 두 개네요. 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디귿 입지조건은 입지조건은 사의 서식은 기재하지 않습니다. 입지조건은 사의 서식은 기재하지 않고요. 비선호시설은 일의 서식하고 삼의 서식만 기재합니다. 그러면 이의 서식, 사의 서식은 비선호시설 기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 개업공개사는 중개 완성된 때에만 계약서 작성 교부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판례가 그냥 임대인 임차인 요대로 계약서 적어주십시오. 대서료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해서 그대로 적어줬는데 실제 가짜 임대인 가짜 임차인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금융기관에서 개업공개사에게 손해배상 청구했을 때 개업공개사는 손해배상해야 된다. 중개 완성도 안 했는데 계약서 작성해 줬기 때문에, 즉 계약서 작성해 주려면 진짜 매도인이 맞는지 임대인이 맞는지 등기사항증명서, 등기필정보, 신분증 가지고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번 중개보수 및 실비금액 및 산출 내역은 거래계약서 기재할 사항이 아니고요. 네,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이죠. 맞습니다. 삼 번 중개사물 확인설명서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는 거래계약서 기재할 사항이 아니다 했는데 틀렸네요. 기재할 사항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기재할 사항이 아니다. 삼 번이네요. 삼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구 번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라고 했습니다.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 물건의 표시, 계약일, 그 밖의 약정, 거래금액, 그 다음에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물건의 인도일시, 인권, 권리관계 조, 조건, 기한, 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필요적 기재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이 답이고요. 사 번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거짓계약서 적으면 개업공개사는 임의적 취소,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그리고 계약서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입니다. 그 외에 공인중개사법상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상은 전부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물론 매수신청대리 관련해서는 서명 날인이라고 돼 있죠. 매수신청대리는 서명 날인이면 서명, 굳이 해석하자면 서명 및 날인입니다. 매수신청대리 사건카드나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에는.
자, 다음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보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거래 당사자에게 거래계약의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및 중도금을 예치할 것을 권고할 수 있다. 예, 개업공개사가 권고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계약 성립할 때까지가 아니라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이행 완료라고 하면 등기하고 잔금 치르는 걸 말하죠. 이 번 계약금 등은 개업공개사 명의로는 예치할 수 없다. X네요. 개업공개사 명의로도 예치할 수 있습니다. 예치명의자 개공은 신체보전 이렇게 암기했죠. 우리 암기 프린트 십육 번 맨 밑에 있습니다. 개업공개사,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은행, 신탁업자, 체신관서, 보험회사, 계약 이행관리 전문회사 명의로 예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삼 번 보험회사 명의로 예치할 수 있고요. 사 번 은행법에 따른 은행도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개공은 신체보전. 오 번 매도인은 해당 계약을 해제한 때 예치된 계약금 등을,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보증서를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예치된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습니다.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합니다. 예치기관에 교부하는 게 아니고요. 요거는 삼 년에 한 번 정도 시험에 출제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